안녕하세요. 권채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그 영어 회화 23번째 여가 취미 오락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233번째 유튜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그 여가 취미 오락에 대한 영어 표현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가 활동에 대해 말할 때는요. 그 주말에는 주로 무엇을 합니까? 라는 말은 What do you usually do on weekends? What do you usually do on weekends? 그 weekends, 그 weekend에다가 s를 붙였는데 거기는 그 주말에는 하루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 weekends라는 뜻도 있지만 뭐 주말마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가 시간에 무엇을 하십니까? 라는 말은 What do you do in your spare time? What do you do in your spare time? Spare time이 그 여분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또 주말에 무슨 계획이 있으세요? 라는 말은 Do you have any plans for the weekend? Do you have any plans for the weekend? 이런 말이 있습니다. 또 휴일에 무엇 하실 겁니까? 라는 말은 What are you going to do for the holiday? What are you going to do for the holiday? Holiday는 휴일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취미에 대해 말할 때는요. 그 취미가 뭡니까? 라는 말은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What is your hobby? What is your hobby? 아니면 무엇에 흥미가 있으세요? 라는 말은 What are you interested in? What are you interested in? 이렇게요. 만약에 제가 제 취미는 음악 감상하는 거예요 라는 말은요. My hobby is listening to music. My hobby is listening to music. 이렇게요. 오락에 대해 말할 때는요. 그 쉬운 게임은 있습니까? 라는 말은 Is there any easy game? Is there any easy game? 그리고 현금으로 주세요 라는 말은 Cash please. Cash please. 그리고 그 게임을 했을 때 그 이겼다라는 뜻도 있잖아요. 그 터졌다, 맞았다 이런 말이 있는데 그 표현은 jackpot, jackpot. 아니면 여러분들이 빙고 게임 하실 때 그 빙고라고 외치시잖아요. 그럴 때 쓰는 게 그 bingo, bingo 이렇게 해요. 마지막 여행에 대해 말할 때는요. 나는 여행을 좋아합니다 라는 말은 I love traveling. I love traveling. 여행은 즐거우셨나요? 라는 말은 Did you have a good trip? Did you have a good trip?
이렇게요. 어디로 휴가를 가셨어요? 라는 말은 Where did you go on vacation? Where did you go on vacation? 이렇게. 또 해외여행 가신 적이 있습니까? 라는 말은 Have you ever traveled overseas? Have you ever over... 아, 죄송합니다. Have you ever traveled overseas? Overseas 같은 경우는 그 바다 건너서 그 다른 나라를 간다는 그런 말인데 여기서는 그 해외라는 뜻도 있어요. Overseas는 해외 이런 뜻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 abroad도 있긴 한데 여기서는 그 overseas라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그곳에 얼마나 머무셨습니까? 라는 말은 How long did you stay there? How long did you stay there? 이렇게 해요. 또 언젠가 세계 일주를 하고 싶어요 라는 말은 I want to go around the world someday. I want to go around the world someday. 뭐 저도 세계 일주 하는 게 꿈이긴 한데요. 그럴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여행은 어땠어요? 라는 말은 How was your trip? How was your trip? 뭐 여행은 즐거우셨나요? 아니면 여행은 어땠어요? 이런 비슷한 표현이 있긴 한데요. 뭐 간단하게 표현하고 싶으시면 How was your trip? How was your trip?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의미 전달만 될 수 있다면 그렇게 쓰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여가 취미 오락에 대해 간단하게 알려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